사라랑 엄마랑.
숲속 동물 친구들.
내 이름은 코끼리.
초원 위 코끼리가 쿵쾅쿵쾅 뛰어다니고 있어요.
내 이름은 호랑이.
나무 그늘 아래 호랑이가 반갑다고 그르렁 그르렁.
내 이름은 곰.
앵앵앵앵 꿀을 좋아하는 곰은 벌이 무섭지 않아요.
내 이름은 원숭이.
맛있는 바나나 원숭이는 끼끼 신이 났어요.
내 이름은 기린.
목이 긴 기린이 나무 잎을 냠냠 맛있게 먹고 있어요.
내 이름은 사자.
사자가 어흥 소리치니 숲속이 흔들려요.
내 이름은 얼룩말.
까만 줄무늬, 하얀 줄무늬, 알쏭달쏭 얼룩말.
내 이름은 악어.
길쭉한 악어 등에 뾰족뾰족 뿔이 났어요.
내 이름은 다람쥐.
까드득 까드득 다람쥐가 떨어진 땅콩을 맛있게 먹어요.